이탈리아 르네상스에 매료되어 다빈치 등 이탈리아 예술인들을 초청한 프랑수아 1세는 왕의 권위와 예술적 열망이 담긴 샹보르 성을 짓는다. 확실하지는 않지만 이중 나선형 계단은 다빈치가 건축 설계에 영향을 준 것으로 본다. 샹보르 성은 1519년 시작하여 30여 년에 걸쳐 건축되고 프랑수아 1세는 완공을 보지 못한다. 앙리 2세와 루이 14세 시대를 거쳐 현재 모습을 갖춘다. 성 곳곳에 프랑스 왕실의 상징인 플뢰르 드 리스 문양이 새겨져 있다. 이중 나선형 계단은 동시에 오르내려도 서로 마주치지 않도록 설계되어 왕이나 귀족의 동선을 분리하려는 의도가 있다고 전해진다. 성의 옥상은 수많은 굴뚝, 첨탑, 탑들이 작은 도시를 연상시키는데 이는 난방 효율과 왕의 위엄을 과시하기 위함이다. 프랑스에서 가장 큰 규모의 벽으로 둘러싸인 약 5,440 헥타르의 숲은 왕실의 사냥터이자 현재는 자연보호구역이다. 샹보르 성에서 몰리에르는 1670년 10월 14일 루이 14세 앞에서 희곡 서민귀족을 공연한다. 루이 14세 탄생으로 왕이 못된 루이 13세 동생 가스통과 루이 필립이 왕이 되면서 루이 18세 손자이자 부르봉왕가의 마지막 후계자인 앙리 드 부르봉은 이 성에 유배된다. 제2차 세계대전 중에는 독일군 모르게 루브르 박물관의 모나리자, 밀로의 비너스 등 예술품들을 이 성에 숨겨놓는다.